안녕하세요, 스포츠 봉입니다. 오늘 제가 매우 귀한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아실 텐데 제가 위와이스 프레임을 쓰고 그리고 휠은 엘리트 휠을 쓰고 있죠. 지금 엘리트 휠을 어, 쓴 지 한 이 개월 정도 됐는데요. 여러분들 엘리트 휠 중에서 궁금해 하시는 드라이브 힐릭스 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직접 수딩 스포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네, 수딩 스포츠 대표 김종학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수딩 스포츠에서는 엘리트 브랜드 이외에 어, 사이브레이 카본 크랭크, 그리고 오버패스트 카본 스루엑스, 그리고 뭐 파워, 어, 엑스케이디 파워미터 어, 등등을 이제 유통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게스트 출연 한 분이 더 있어요.
네. 네.
배피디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sportsbong 유튜브 피디 배피디입니다. 지금 현재 저도 스포츠봉과 같이 엘리트 드라이브 헬릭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사이브레이 크랭크와 그 다음 엑스케이디 파워미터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저도 한 이 개월 정도 사용을 했고 배피디도 어, 사용을 하면서 후기도 같이 공유를 하고 더 깊은 정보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대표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일단 어, 제가 쓰는 드라이브 힐릭스, 많은 질문을 준비했지만 드라이브 힐릭스에 대해서 막 간단히 뭐 장점, 단점, 뭐 다양하게 소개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음, 현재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드라이브 wheelset이 굉장히 이제 핫하게, 어, 많은 라이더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어, 굉장히 히트를 친 드라이브 제품이 있었고, 어, 이 제품의 이제 단점을 찾고 그것을 보완을 해서 나온 제품이 이제 드라이브 힐릭스입니다.
네. 어, 어,
그래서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사용해 보신 유저들이 단단하다, 단, 뭐 단, 단단하기 때문에 반응성도 좋고 힘도, 힘 전달이 좋다라는 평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단점으로는 이제 약 뭐 같은 림 높이 대비해서 뭐 항속력이 뭐 살짝 부족한 느낌이다, 이런 평가가 있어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음, 또 림도 형상이 좀 더 에어로에 맞는 림과 그다음에 스포크, 허브를 개발을 해서, 어, 새롭게 출시한 드라이브 힐릭스 제품이고, 그리고, 음, 특이점으로, 그러니까 다른 이 아, 드라이브와 또 다르게 차별되는 점이 있다면, 어, 티타늄 그 듀얼 라쳇 시스템을, 어, 새롭게 적용을 해서 반응성도 조금 더 높였고, 또 스포크 또한 굉장히 얇게 설계를 해서 aerodynamic 쪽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그런 wheelset입니다.
음, 어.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준비한 질문들을 한 가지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일단 베어링에 관한 내용인데요.
네.
휠 제조사 중에서 베어링을 직접 생성하는 곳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디티 스위스를 포함한 모든 제조사가 이제 베어링 회사들로부터 휠의 등급에 맞게 이제 장착을 하게 되는데, 이 베어링의 원가가 일만 원 이하로 만약에 저렴할 경우에 허브가 백만 원짜리가 있고 십만 원짜리가 있을 때 같은 베어링을 사용한다면 그 성능 차이가 휠에서 반응이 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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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사실 허브 제조사에서 베어링을 직접 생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뭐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봐야 되겠죠. 해-, 허브 제조사들은 베어링을 납품을 받아서 이제 거기 등급에 맞는 베어링을 장착을 해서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디티도 마찬가지고 직접, 음, 베어링을 생산할 수는 없는데요.
음,
그러면 질문하신 대로 백만 원짜리에 들어가는 허브의 베어링과 그 다음에 십만 원짜리에 들어가는 허브 베어링이 같은 제조사의 제품을 쓴다고 하면 성능의 차이는 있을까요?
네.
<laughs> 네.
허브가 백만 원짜리고 십만 원짜리면 당연히 백만 원짜리가 훨씬 좋지 않나요?
베어링 같은데.
베어링이 같아도 일단 베어링이 이 안에 있다고 해, 하더라도 허브 안에 있는 거니까 뭔- 그거에 대한 기능성이 비싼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예. 예.
근데 어차피 똑같은 베어링을 쓰면은 크 허브의 성능 똑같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거를 좀 더 효율적이게 하기 위해서 허브의 생김새를 좀 다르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가 제 생각이거든요.
허브의 성능도 똑같다?
우선 기본적으로 베이스 저-, 전제 조건은 같은 베어링을 썼을 때 성능의 차이는 사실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프론트 허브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이 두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에 들어, 리어 허브 같은 경우는 베어링이 네 개가 들어가는데 모두 다 같은 베어링을 썼을 때는 예, 구름성의 차이는 사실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굳이 허브가 백만 원인 뭐 이렇게 더 비쌀 이유가 있나요? 그냥 허브를 그렇게 비싸게 팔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 그건 아닙니다. 예, 비싼 이유가 있기는 한데, 어, 시계를 생각하면은 싼 시계와 예, 비싼 시계의 성능은 똑같습니다.
네.
근데 거기 브랜드에서 주는 그 전통하고 역사, 그 다음에 그 허브에 들어가는 그, 그 라쳇 시스템이라 그러죠. 라쳇 시스템의 가공 자체가 뜯-, 직접 뜯어서 보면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디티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그 처음 개발한 라쳇 시스템에 거기 특허를 개발한 그런 거를 인정을 해주는 비용하고, 그 다음에 오래된 전통 역사, 그 다음에 라쳇의 가공 부분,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어, 안정성에서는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의 가-, 브랜드 가치를 쳐주는 것이고, 네.
아, 그러면 엘리트 휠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네.
허브랑 베어링.
어, 엘리트사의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어, 허브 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정도로 알고 있고요.
음, 네.
만약에 드라이브에서 택틱이나 뭐 엑스트라 라이트 같은 경량 이백 그램 초반대 허브를 사용하게 된다면 분명히 무게는 백 그램 이상 감량이 될 겁니다.
음.
그러면 천삼백 그램의 드라이브가 천이백 그램으로 낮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어, 그 카본 스포크를 쓰기 때문에 그 허브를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드라이브의 허브인데요. 어, 카본 스포크는 당기는 장력이 일반 스틸 스포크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허브를 가볍게 만들면은 이 텐션을 버티지 못하고 허브가, 어, 처음에는 괜찮겠죠.
네. 어,
하지만, 어, 이 년, 삼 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사람의 땀, 그 다음에 이물질, 비 이런 게 햇빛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 알루미늄을 변형시켜서 여기서 이제 크랙이 발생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허브를 가볍게 만드는 것 자체가 지금 엘리트에서 지금 앞으로 해야 할 그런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두 번째는, 아, 이거는 저도 이제 타면서 공부를 많이 했던 부분인데, clincher와 tubeless 중에 어떤 제품이 휠에 좋을까 이건데요.
네. 예. 네.
사실 사람들마다 다 선호하는 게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clincher를 선호하고 그리고 tubeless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 근데 휠 자체적으로는 더 잘 맞는 타이어가 있는지.
네. 어, 제가 만약에 휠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제가 타이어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다.
네.
내가 휠이고 타이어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럼 당연히 tubeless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이유는 있을까요?
우선은 tubeless 세팅을 하게 되면 공기압이 아무래도 clincher보다 뭐 이십에는, 이십에서 삼십 정도 더 피에스아이가 낮은 공기압을 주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 어, 휠에 대한 피로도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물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휠을 꼭 끼워놓은 상태에서 백의 압력을 준 것과 칠십의 압력을 준 것과 스포크의 장력의 변화는 분명히 다릅니다.
음,
그래서 칠십의 압력을 줬을 때는 스포크 텐션의 변화가 크지 않습니다. 근데 칠십 이상이 올라갈 때부터 팔십, 구십, 백, 백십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휠을 굉장히 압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스포크의 텐션이 낮아집니다.
음, 아,
그래서 보통 clincher나 tubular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고압을 넣고 타게 되면 아, 휠이 딱딱하다, 단단하다 라고 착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건 위-, 노면에서 전달되는 그 진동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빨리 전달이 되기 때문에 휠이 딱딱하거나 단단하다고 느낄 수 있는 거고, 실제로 휠은 물러집니다.
음, 아.
제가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타이어를 꼈을 때와 안 꼈을 때 스포크 텐션은 달라요.
아.
그래서 공기압을 적게 넣을수록 더 좋고, 그리고 여름에 다운힐을 하다가 어, 펑처가 나서 다치시는 분들, 혹은
네. 네.
네네.
홀을 밟아서 예, 휠이 부서지는 경우, 그런 경우도 아무래도 clincher가 그 림이 파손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뭐 요즘에 나오는 뭐 티피유 튜브 같은 이제 경량 튜브를 넣었을 때는 홀에 부딪혔을 때 충격이 아무래도 더 크게 휠로 전달되기 때문에 휠이 부서질 확률이 더 높고.
음. 아.
아,
아, 아니, 상관없어요.
예.
그러면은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예.
그 제가 아는 모 유튜버께서 앞 휠은 clincher로 쓰시고 뒷 휠은 tubeless로 쓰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예. 예. 아, 예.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문제는 안 되는데, 어, 안전적, 안전상으로 봤을 때는 네, 여름에는 앞에 오히려 clincher를 쓰시는 것보다 tubeless를 쓰시는 게 조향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안전적인 부분에서도 예, tubeless를 쓰시는 게 좋고, 또 강원도나 그런 데 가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아.
투어를 가서 밥을 먹으러 간 다음에 자전거 다섯 대를 지붕에 올려놓고서 밥을 먹고 나왔어요.
네.
근데 타이어가 다 터져 있었어요.
에?
네.
왜요?
그러니까 공기가 팽창을 하면서 clincher들은 다 터져 있었고요.
네. 와.
Tubeless들은 안 터져 있었어요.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다 똑같이 터졌어요?
왜냐하면 차 위에 그 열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네,
아.
팽창해가지고.
아.
팽창해서 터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튜브가 찝혀서 뭐 다운힐 중에 터지거나, 예, 정상적으로 휠이 굴러가다가 휠이 부서지진 않습니다. 뭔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 Tubeless로 바, 바꿔야겠다. <laughs>
네.
그럼 또 다음 질문. 히든 니플과 외장형 니플 중 어떤 제품이 휠에 더 이득일까요?
두 개 다 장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히든 니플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니플이 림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공기 역학적으로는 이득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뭐 그거를 느낄 수 없을 정도의 아주 미미한 것이지만 아무래도 공기가 닿는 부분이 넓어지기 때문에 예, 몇 와트가 줄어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단점은 아무래도 히든 니플의 경우 스포크가 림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스포크 길이가 길어집니다.
네.
스포크 길이가 길어지면 휠의 강성은
떨어지나요?
조금은 떨어지겠죠. 그게 에어로에서 맞는 정도만큼이겠죠.
아.
그리고 외장형 니플 같은 경우에는 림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니플이 이렇게 마중에, 마중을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스포크가 어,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는 조금 더 짧게 예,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정비성에서 아무래도 히든 니플보다는 어, 외장형 니플을 아직도 많이 제조사들에서 선택을 하고 있고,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목표점이 다릅니다.
아. 음.
그래서 아, 나 이 휠은 에어로적으로 끝판을 가보겠다 그러면은 스포크도 줄이고 히든 니플을 써서 강성은 좀 더, 어, 뒷전으로 하고 그렇게 세팅하는 휠 회사가 있고, 어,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투자적인 얘기인데 에어로보다는 조금 더 강성, 그리고 뭐 레이싱이나 동호인들이 사용하기 좋은 정비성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외장형 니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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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스포크에 관한 질문입니다. 카본 스포크와 스틸 스포크의 차이, 유럽, 미국 브랜드에서 카본 스포크를 선택하지 않은 이유.
카본 스포크의 피디님은 장점이나 단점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카본 스포크의 장점은 가볍다?
네, 가볍다.
어쨌든 스틸 스포크보다 무조건 가벼울 수밖에 없으니까, 어쨌든 스틸 같은 경우는 피로 누적이란 게 있지만 카본 같은 경우는 피로 누적되어서 파괴되는 일이 없, 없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스포크에 어느 정도 뭐 자전거를 싣고 옮긴다던가 했었을 때 휠에 어느 정도 압력이 가해지는 경우가 있- 생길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가 그게 누적돼가지고 스틸은 파괴될 수 있지만 스포크는 그 자리에서 바로 부러지, 그 카본은 그 자리에서 바로 부러지지 않는 이상 그런 피로 누적이 없다라고 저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진짜. 네, 맞는 말씀입니다.
네.
오, 너 공부했지?
아니?
질문 미리 공유 괜히 했나?
네.
공, 공부한 것 같은데.
네.
아, 이거는 기본적으로 카본에 대해서 알면은 누구나 간단히 유추해낼 수 있는 거 아니야?
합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왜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메이저 브랜드에서는 계속 스틸 스포크를 선호하는지.
어, 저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우선 카본 스포크가 이제 스틸 스포크보다 좋은 점은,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단점을 찾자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네. 음.
네.
어.
어, 우선 단점을, 큰 단점을 찾자고 하면 그 가장 많이 사용하는 최상급 스틸 스포크가 이제 샤핌 씨엑스레이라는 최상급 스포크가 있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보통 다 얘기를 하고요.
네.
어, 단점이라고 하면 스틸 스포크의 그 앞에서 봤을 때 그 얇기, 그 얇기가 아직까지는 카본 스포크가 좀 더 두껍다. 네.
음.
두껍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공기 저항이 뭐 사십 킬로그램 이상이 넘어간다 하면은 아무래도 스포크에서 오는 저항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하나가 단점이 있고, 나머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이 년 동안, 어, 휠을 만져봤을 때는 단점이 거의 없습니다.
어. 저희도 지금 엘리트 휠을 타고 있잖아요.
예.
근데 서로 지금 림, 그 두께가 다르잖아요.
네.
근데 각자에 맞는 성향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완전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먼저 얘기해 볼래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오십칠 밀리미터를 받았고 스포츠봉 같은 경우는 사십육 밀리미터를 받았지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스포츠봉이 저 철인 삼 종 대회나 티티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약 한 달 정도 저랑 바꿔서 타고 있었어요.
티티. 네.
근데 저는 탔을 때 물론 한 오 킬로미터 되고 육 킬로미터 되고 인 그런 uphill에서는 확실히 어 이러니까 가벼운 게 좋구나 했지만, 근데 평지에서 너무 이게 항속 유지 능력이 떨어지는 게 확 느꼈거든요.
네.
그 다음에 뭔가 미묘하게 좀 더 사십육 밀리미터가 물렁한 느낌이에요.
음.
뭔가 첫, 제 파워를 쳤을 때 좀 덜 따라온다는 느낌?
아, 네.
그 다음에 오십칠 밀리미터는 딱 쳤을 때 확 따라오고, 그 다음 평지 항속 능력이 훨씬 더 좋다는 걸 느꼈는데, 근데 은지 누나 같은 경우는 저랑 아예 반대되는
음.
음.
이야기여가지고.
음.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이제 평지 때는 당연히 오십칠이 어, 마음이 편하고 그 유리하다는 걸 당연히 아, 인- 알고 있으니까 그걸 끌고 갔었는데 사실상 아예 정말 완전 평지일 경우는 오십칠 밀리미터에 대한 성능을 조금은 느끼긴 했어요.
네. 네.
근데 그런 거 말고 어느 정도 낙타 등이 살짝 있거나 이랬을 때는 제가 파워가 좀 약한 편이에요.
네. 음.
남의 뒤에서 <laughs> 피를 주로 빠는 편인데 파워가 약하다 보니까 그거를 다 못 받, 못 받아쳐주는 느낌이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십칠이 무겁게 느껴지고 저한테는 좀 버겁다고 느껴질 때가 많았고 사십육으로 바꿔 꼈을 때는 낙타등이나 이런 평지를 오히려 낙타등에서 탄력을 받아서 평지도 좀 더 편하게 가볍게 타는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음. 네, 당연한, 당연한 얘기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아, 저는 무조건 평지는 무조건 두꺼운 림이 유리하고, 예, 언덕은 가벼운 림이 유리하다고 이론적으로 알기 때문에.
네. 네. 어, 우선은 그 피디님 말씀하신 대로 오십칠 밀리미터가 단단한 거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스포크의 길이가 강성과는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오십칠 밀리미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짧은 스포크를 쓰니, 쓰니까 힘이 좋으신 분들은 네, 오십칠 밀리미터가 단단한 게 맞을 수가 있고, 또 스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내가 나와서 주도적으로 팩을 이끄는 경우는 거의 없고
네.
네, 맞아요.
뒤에서 피를 빨기 때문에 뒤에서 피를 빨 때는 림 높이가 사실은 큰 아무래도 그 효과가 되게 상쇄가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오히려 림, 림이 높아버리면 순간적으로 낙타 등이 나왔을 때 백 그램의 무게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힘이 들다고 느끼실 수밖에 없, 없는 상태고요.
아,
그리고 평지를 쭉 달릴 때는요, 어, 어떠한 휠을 뭐 에어로에 아주 특화가 된 휠이 와도, 어, 림 높이가 좀 더 높은 휠한테는 안 됩니다.
림 높이가 깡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제 파워하고 상관없이 평지에 달릴 때는 무조건 두꺼운 림 높이가 유리한 거고요.
네, 혼자 지속을 할 때는 속도를 한번 붙여놓고 그 속도를 유지를 할 때는 당연히 하이 림이 좋지만, 일반 동호인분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이제 그 로테이션을 안 받고 <laughs> 이제 뒤에서 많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언덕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림이 이제 낮은 가벼운 게 여성분들 언덕에도 좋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림이 좀 낮고 가벼운 휠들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네. 아, 아, 네네네. 어,
그리고 가장 이게 저희 쪽에 오셔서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십 밀리미터 드라이브와 육십오 밀리미터 휠에, 어, 어떤 거를 추천을 합니까? 라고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제가 드리는 답변은, 어, 호-, 내가 혼자서 한강을 주로 평지를 많이 탄다, 혼자 타는 시간이 많다, 그러면 육십오 밀리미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아,
왜냐하면 한번 속도를 붙여놓고 한강은 쭉 달리는, 달리기 때문에 육십오 밀리미터가 맞는데, 보통 이 오십 밀리미터를 사람들이 많이 산다고 따라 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실 육십오 밀리미터가 제가 봤을 때는 육십오 디 제품이 굉장히 잘 만든, 그리고 무게도 천사백육십오 그램 굉장히 가벼운 휠이긴 한데,
그렇죠.
어,
판매되는 양을 보면은 거의 우르르 따라 사는, 오십 밀리미터 다 사니까 나도 오십 밀리미터 사야지, 이런 걸로 해서 혼자 타는데도, 한강만 타는데도 오십 밀리미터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근데 베피디는요, 낙타등도 얇은 림보다 오히려 두꺼운 림이 더 편하다고
네.
왜냐면은 처음에 한번 uphill을 올라갈 때는 분명 제가 힘을 더 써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낙타등 같은 경우는 다운힐에서도 분명히 이 무게가 높기 때문에 더 탄력을 받는 부분도 있, 있고, 그 다음에 내리막에서 밟았을 때 훨씬 더 이걸 더 받아서 넘어가기가 쉬워가지고 저는 오히려
하더라고요.
탄력 받는 거는, 네, 맞아요.
예, 탄력받기,
네.
아,
탄력받기가 훨씬 더 편했기 때문에 저는 오십칠 밀리미터가 더 선호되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 제가 쓰기에는 저한테는 최적의 휠은 오십칠 밀리미터이고, 그 다음에 사십육 밀리미터를 거의 근 한 달 동안 쓰면서 항상 느-, 그 마음속으로 계속 느꼈던 게 그거예요.
네.
아, 부족한데, 조금 부족한데. 왜냐면은 거의 한 달 동안 제일 많이 갔던 게 옷걸이 돌고 남산, 남산 갔다가 옷걸이 돌고 거의 평지 위주로 탔었던 것도 분명 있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uphill이 있는 <clears throat> 코스를 간다 하더라도 그 uphill에서 조금 무거운 거야 좀 천천히 올라가면 되잖아요.
음, 네.
<laughs> 근데 평지 구간 나왔을 때 너무 아쉬워가지고요.
맞습니다. 예, 남성분들은 그래도 사, 오십칠 밀리미터 또 몸무게가 좀 있으시기 때문에 오십칠 밀리미터가 잘 맞으실 것
네. 네.
음.
같습니다.
네, 저는 이 개월 동안 서로 바꿔서 타보면서 전 사십육 밀리미터가 제일 잘 맞아요.
네. 네.
저게 제일 얇은 림이죠? 더 얇은 것도 있었나요?
어, 제일 얇은 림입니다.
제일 얇은 거 맞죠?
예, 예. 두 분이 다 자기 자신에게 맞는 휠을 <laughs> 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서로 바꿔가면서 느껴가지고 이 이야기를 좀 같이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나눠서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누구나 다 경량화에 목 매잖아요. 사실 저희 같은 동호인들은.
네.
그러기 위해서 저도 사실 처음에 아, 사십육 밀리미터 끼면은 더 가벼워서 좋았을 텐, 더 좋았을 것 같은데가 받기 전까지 제 그거였고요.
네.
받고 난 후에는 아, 오십칠 밀리미터로 하길 잘했다.
네.
저희가 서로 림 높이를 다르게 한 이유가 은지 누나가 파워가 떨어져가지고 작은 게 바-, 걸 받은 게 아니라 저희는 대회 때마다 서로 바꿔 끼려고 그거를 지금 서로 다른 림 높이를 요청한 거였거든요.
음.
보통 그란폰도 대회 같은 경우 uphill이 많은 대회는 사십육 밀리미터로 나가고 철인 삼 종이나 대전 티티티 같은 평지 위주의 대회는 높은 하이 림인 오십칠 밀리미터로 나가고, 요거를 생각해서 저희가 다르게 받았는데 지금 와서는 어 그냥 <laughs> 각자 거 탈까.
<laughs> 그냥 각자 거 탈까? <laughs>
음, 네.
아, 사실 바꾸는 것도 좀 귀찮긴 하더라고요.
네, 서로 허브가 달라요.
네.
네.
아, 네, 두 번씩 드릴 수는 없어서.
네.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대표님 오늘 저의 제가 준비한 질문은 다 끝났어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정보하고 지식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표님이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번 해주세요, 구독자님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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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그 엘리트 브랜드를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브랜드, 어, 발전과 유지를 위해서 네, 최선을 다하고, 어, 신속한 warranty를, 어, 고객분, 아, 네, 고객 만족을 위해서 네, 더욱 노력하는 수딩 스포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대표님이 극 아이신데 또 마무리는 같이 해야죠. 지금까지 스포츠 봉이었습니다. 이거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laughs> 지금까지 스포츠 봉이었습니다.
봉이었습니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네.